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노동 수다 시간이 돌아왔습니다. 저는 경기북부 비정규직 지원센터 센터장 박정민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도 우리 조영훈 노무사님 함께하고 계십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네,
영화 한 편 소개를 해드릴까 해요. 한 번쯤 보셔도 좋을 것 같은 독립영화 한 편을 가지고 왔습니다. 장르는 드라마고요. 제목은 나는 나를 해고하지 않는다 입니다. 네, 이 작품은 2020년도 21회 전주국제영화제에 출품됐던 작품이고요. 공식 개봉은 2021년도 1월 28일 날 개봉을 했다고 합니다. 감독은 10회 서울국제청소년영화제에서 시선상을 받았던 이태겸 감독이 메가폰을 잡았고요. 각본으로는 이태겸, 김재원님, 그리고 출연으로는 그 유다원 배우와 오정세 배우가 주연으로 출연을 했습니다. 작품이 아무래도 독립영화다 보니까 상업영화처럼 이렇게 많이 알려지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. 그렇지만 이 영화를 보셨던 분들의 리뷰를 좀 살펴보면 공감되고 일하고 있는 많은 노동자들을 응원한다, 이런 리뷰들이 참 많았습니다. 영화가 또 많은 내용이 좀 담겨져 있는 것 같아서 시청자분들께 소개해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. 노무사님도 이번 영화 보셨죠?
네, 봤습니다.
네, 혹시 간단하게 이 영화 좀 줄거리 좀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?
영화 주인공은 정은이라는 분이 나오고요. 7년간 그 원청 회사에서 근무를 하다가 그 회사에서 어떤 갈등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회사에서 주인공인 정은을 퇴사시키기 위해서 이제 압박을 가하는데 그 과정에서 하청회사의 현장직으로 파견 발령을 보내게 되고 현장직으로 잘 적응해 나가는 그런 이야기를 담고 있고요. 이 영화는 사실은 실화를 바탕으로 한 영화라고 합니다. 그리고 또 우리나라 최초로 송전탑을 배경으로 한 영화이기도 합니다.
이번 영화가 제목이 나는 나를 해고하지 않는다. 어찌 보면은 굉장히 당연한 이야기이기도 한데 또 어떻게 생각해보면 좀 이상하기도 해요. 내가 나를 해고하나? 노무사님, 이번 영화의 제목이 나는 나를 해고하지 않는다라고 했어요. 혹시 이 제목을 좀 들으시면서 어떤 생각하셨어요?
제목을 보고서 이 작품이 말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어떤 건지 어느 정도 감이 왔었고, 해고랑 사직은 정반대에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면서 사직은 노동자가 일방의 의사표시로 나가는 게 사직인 거고, 해고는 사용자가 일방의 의사표시로 내보내는 게 해고라고 이렇게 설명을 드리거든요. 근데 나는 나를 해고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사실은 어법상으로는 어색한 표현인 거죠. 해고는 내가 당하는 거니까요. 당하는 해고를 내가 나를 해고하지 않겠다라고 구체적으로 선취한 데서 보면은 이제 이 작품의 메시지가 분명히 보이는 거죠. 결국은 이게 나는나를 해고하지않는다라는 말을 정은이라는 주인공이 괴롭힘에도 불구하고 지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나아가거든요. 앞으로 나는 나를 포기하지 않는다라고 읽는 게 자연스러운데 나는 나를 해고하지 않는다라고 표현함으로써 내가 나를 포기하지 않으면은 아무도 나를 무너뜨릴 수 없다라고 하는 단순하고 명료한 그런 진리를 말하고 있는 작품 같습니다.
네, 역시 동사님의 명쾌한 소감 들어봤고요. 항상 그 대사를 좀 들어보면 의미 있는 대사들이 좀 나오더라고요. 이번 영화에서도 그런 대사들이 몇 가지 있었던 것 같아요. 영화 속에 숨겨진 의미 같은 것 느끼고 보시고 하신 게 있다면 좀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?
주인공 정은과 이제 현장직 노동자들이 그 송전탑이라는 굉장히 그 위험한 그 작업을 하기 전에 꼭 세 명이 이렇게 손을 모아서 이렇게 모아서 이렇게 모아서 뭐 우리는 빛, 우리는 생명, 안전 제일 하고 이렇게
맞아, 맞아. 손 모아서.
우리는 생명, 우리는 빛, 안전 제일.
지금 제가 말한 톤으로 굉장히 힘 없이 빛이 나지 않는 말로 이렇게 그런 의식을 하고 작업에 오르는 장면이 되게 인상적이었어요. 종교라는 거가 굉장히 그 공포스러운 환경에서 이제 종교가 만들어지는 거잖아요. ritual, 의식을 했던 건 하는 건데 그 작업복조차도 회사에서 주지 않는 걸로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그 정도로 안전보호 장치가 장구가 없는 회사인 거죠. 안전보호 장구가 없는 상태에서 일종의 그냥 뭐 비나이다 하는 수준의 불안, 공포를 수습하는 모습이 좀 안타깝게 보였었고요. 그리고 오정세 배우가 분한 그 막내 그분이 이제 그런 말을 합니다. 송전탑 위에서 믿을 건 동료밖에 없다. 재밌게 다가왔던 점이, 그리고 작년에 저희가 또 그 기생충 작품을 또 다루지 않았습니까? 그때 기생충 평론에서 <laughs> 이제 이동진 평론가가 그 명진과 직조의 난, 그 밈처럼 이렇게 막 돌아다녔던 얘기가 있었었잖아요. 그때 나왔던 단어가 이제 명진과 직조가 있었고 상승과 하강이 있었었어요. 이 작품도 상승과 하강으로 딱 설명이 되더라고요. 원청에서 하청으로 정은이 하강을 한 거죠. 이 현실을 극복하려면은 그 송전탑이라는 엄청나게 높은 구조물을 올라가야 되는, 상승을 해야 되는, 그래서 이 송전탑을 오르는 것이 이 사람의 이제 과제가 되는 건데, 근데 이 사람은 고소공포증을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한 발짝도 오르지 못하거든요. 근데 동료인 그 막내가 도와주면서 결국은 송전탑을 오르는 것으로서 자기 극복을 하는 걸 보여주는데, 혼자서 극복할 수 있는 게 아니다. 동료와 함께 극복하는 거다. 뭐 송전탑 위에서 믿을 건 동료밖에 없다. 그 대사도 인상적이었었고요. 뭐 해고나 사망이 뭐가 달라요? 라고 말하는 정은의 대사가 있었었고, 그 다음에 또 사는 게 다 알바죠. 이런 막내의 대사가 있었어요. 그 두 대사가 되게 노골적이고 직설적인 말들인데 어떻게 보면 서로 또 모순된 얘기예요. 해고나 사망이 뭐가 다르냐는 거는 해고는 곧 살인이다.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해고가 살인이라고 이제 말하면은 살인은, 정당한 살인은 거의 없는 거잖아요, 사실은. 해고는 생존권을 박탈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살지 못하게 하는 것이 정당화가 되기는 굉장히 어렵다는 거죠. 아주 큰 잘못을 하지 않는 이상은. 근데 그런 해고가 일어나면 안 된다. 그리고 해고는 곧 사망, 살인에 가까운 것이다 라는 의미가 있다면 이게 이제 정규직적인 관점인 것 같아요. 근데 사는 게 다 알바라는 거는 또 굉장히 비정규적인 관점이에요. 그 막내 고분이 그 송전탑에서 일하는 노동자이면서 동시에 여러 가지 알바를 보니까 하거든요. 그래서 알바의 특징이 되게 임시적이라는 거잖아요. 주업이라고 할 수 있는 송전탑 노동도 비정규직일 거예요. 아마 거기서는 정규적인 일이 없다. 다 알바 같다. 뭐 극단의 또 현실을 또 보여주는 것 같았습니다. 그 우리 같은 사람들은 두 번 죽는다고, 전기구이 한 번 되고 그 다음에 추락해서 죽는다고 그런 대사가 나오잖아요.
우리 같은 사람들은 두 번 죽는 거 알아요? 한 번은 전기구이, 한 번은 낙하. 34만 5천 볼트에 한 방에 가거든요. 근데 그런 거 하나도 안 무서워요. 우리가 무서운 거는 해고예요. 박 대리한테는 해고보다 사망이 문제겠어요.
그런 대사도 떠오르고, 대사는 아닌데 이게 하청 현장직 노동자들이 원청에서 온 박정은 대리를 되게 싫어하잖아요. 그 사람 때문에 지금 막 일이 힘들어지고 그 다음에 그 중에 한 명이 또 잘려야 된다고 하니까 이제 원청에서 온 관리자가 근무평가랍시고 이제 엄청 막 모욕을 주고 하니까 그 모욕 당하는 걸 보고서 그때부터 챙겨주는 게 나오거든요. 그래서 이제 삼계탕 먹을 때 막 고기도 얹어주고 그런 모습이 나오는데, 노동자들은 사람이 사람한테 해서는 안 되는 거에 대한 감각이 있고 결국은 우리는 뭉쳐야 되고 뭉칠 수밖에 없다. 그것도 인상적이었었습니다.
영화를 만약에 이제 다시 보시게 되시면 더 풍부하게 영화가 좀 다가올 것 같아요. 그 주인공 정은을 좀 보면 굉장히 악바리같이 살아가거든요.
네.
그래서 원청에서는 어떻게든 이 정은을 자진 사직시키려고 갖은 노력을 다해요.
네.
하지만 정은이 쉽게 회사를 나가지 않겠구나 이런 느낌을 주거든요. 주인공의 이런 모습이 이 영화의 큰 중요한 의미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동사님도 그런 것들 좀 보시면서 어떻게 느끼셨는지.
제목 자체가 나는나를 해고하지않는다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지지 않겠다는 거 의지, 거울에 이제 막 그 365일을 쓴단 말이죠. 그 365일 지나고 나면은 자기가 이제 원청으로 돌아간다. 그 부분만 봤을 때는 원청이 자기가 있어야 될 곳이고 여기는 내가 있을 곳이 아니다. 지금이 아닌 언젠가, 그 다음 여기가 아닌 어디, 뭐 이런 식으로 여기는 내가 있을 곳이 아니고 저기가 내가 있을 곳이다라고 이제 그럴 수 없다는 걸 이제 알게 된 거죠. 그러면서 여기서 자리를 잡아야지만 또 거기 갈 수 있다. 이상만 추구하고 현실은 도외시하는 것이 아니라 이상을 위해서 현실도 열심히 살아가는 모습이 보여서 되게 멋있게 보였습니다.
자, 이제 오늘 1부는 마무리를 좀 하려고 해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영화 보면서도 슬프다기보다는 답답하고 한편으로는 그 정은의 모습을 보면서도 희망이 좀 느껴지기도 했는데요. 하청업체에서 일하시는 노동자들, 그리고 늘 해고에 노출돼서 불안한 노동을 하고 있는 분들을 다시 한번 좀 생각해보는 그런 계기도 됐던 것 같습니다. 2부에서는 이 영화에서 나오는 사건들을 통해서 보게 된 현실 사회의 어떤 상황들, 그리고 그런 상황에 대한 대처법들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바로 이어서 2부에서 뵙겠습니다.
안녕.